아니야. 아니야, 나 고기 먹을래. 엄마 벌레 잡으러 가도 돼?
어, 고기 해줄게, 고기.
원래.
고기를 다 넣자, 다 하자.
어.
엄청 많아.
와, 양 봐봐. 야. 이게 제주도 매, 제주도 고기인가요? 뭔가 제주도의 돼지고기는 더 맛있을 것 같아. 흑돼지는 아닌 건가?
김치. 김치 넣고
어. 아, 너무 맛있겠다. 빨리 먹고 싶어.
양념은 대충 때려 넣어. 있는 것만.
뭔가요? 된장인가요?
어, 된장. 된장 한 스푼, 한 스푼, 한 스푼.
뭔가 적당히.
적당히. 소리야.
와, 진짜 아울렛 이거야. 야, 아울렛 이거 뭐야?
그래서 바로 볶아서 먹자.
그래. 어, 너무 맛있겠다.
많긴 많다. 먹어, 먹어. 아, 이거 그때 사놓던 봄동인데.
싱싱한데 아직도?
냉장고가 작아서 그런가.
맛있겠다.
얼른 먹어.
어. 김치. 그치.
어, 고기 많다. 고기 진짜 많다.
음, 고기 많다.
응. 마늘 거기다 줄까 좀?
응. 이거 다 주면 돼.
부어줄게.
어, 그래. 됐어, 됐어, 됐어.
어, 싹 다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싱겁나?
또루치기네, 또루치기.
어.
또 두루치기.
제주도 와서 한 세 번 먹은 것 같은데.
세 번째.
음, 너무 맛있어.
음.
진짜 맛있다.
엄청 잘 됐다, 양념.
음, 음.
저번 거보다 훨씬 나아.
음.
저번에? 한치?
음, 음, 맛있어, 그래도.
한치도 맛있었는데? 응?
김치가 들어가서 그런가, 이게?
고기가 이게 더 맛있어.
음.
아, 그래?
맞아. 고기가 이게 훨씬 맛있어.
음.
음,
그때 이마트에서 샀거든, 고기를.
음,
아닌가? 아, 시...
동문시장 가서 샀어.
맞아, 맞아, 맞아.
음.
그 고기가 좀 별로였어. 좀 질겅질겅했던 것 같아.
음, 이거 훨씬 맛있네.
음,
고기가 엄청 쫀득쫀득해. 그때 뒷다리 샀었나?
음.
그치, 뒷다리 샀었어. 뒷다리살인가 뭐 샀는데.
이거 뒷다리야?
앞다리.
어, 앞다리 더 맛있지 않아? 그치? 뒷다리보다.
몰라. 맛있다, 진짜 맛있다. 밥이 흩날려.
나 이런 밥이 너무 좋아.
많이 드시고. 오빠 없는 삼 일을 보내겠네.
이틀이지?
이틀인가?
비행기를 탈 줄이야. 무서워, 비행기 타는 거.
갑자기 막 사고 날까 봐.
음. 탈 때마다 점점 더 무서워져.
그 생각나. 나도 그러는데.
사고 나면 그냥 죽는 거 아니야.
추락하는 상상해. 맨날. 비행기 탈 때마다.
아, 진짜?
응.
우리 배 타고 올 때 장난 아니었어.
왜? 뒤집히는 상상했어?
철렁 철렁.
이랬어, 막, 진짜.
진짜?
막 이랬어, 막.
그, 그날이 바람이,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이었나?
그, 난 그게 더 무서웠어. 음. 김치는 이가 더 맛있다. 역시 밖에 나가서 중노동을 해야지 밥이 더 맛있는 것 같아.
오름 한번 올라가.
너무 힘들어.
나도 제주도를 오빠랑 그렇게 많이 여행, 여행을 했지만 새별오름은 처음이야.
음, 괜찮지?
너무 이뻐.
음.
근데 오름은 어디로 올라가도 다 예쁘잖아.
근데 의자 같은 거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못 쉬고 그냥 사진만 찍고 바로 내려가.
우리 롤러코스터 올 때도 오름 많이 올라왔잖아.
응,
잘 기억 안 나지?
응,
원래 그 걸을 때?
응.
그 옛날이지?
이도 낳기 전이니까.
음.
이천십사 년도 팔 년 전.
결혼하고,
팔 년 전이네.
응.
거기 갔다가 빨래방 가가지고 무한도전 그거 토토가 신청해갖고 돼가지고 갔잖아.
음. 아,
맞아, 거기서 오빠가 신청했어.
음.
빨래방, 거기 컴퓨터 있었거든.
진짜?
거기서 저기,
진짜?
안 돼, 그냥 안 될 줄 알고 되겠어 하고 했는데 딱 됐어.
응, 거기서 딱 돼가지고 올라가서 이제 같이.
신기하다.
그러니까 나도 신기해.
음. 아, 쌈 싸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응.
너무 맛있다.
올 때 오빠 데려다주고 이마트 들렸다 올까?
어, 그러자.
이마트를 들리자.
음. 거기 근처에 이마트가 있어?
우리 가는데?
그 근처야?
아니면
가까워. 음, 가는.
우리 가는 데가 가까워? 그럼 거기 가자.
음.
그래.
범통이 맛있다.
응. 음, 특이한데 맛있다.
안에가 뭔가 진짜 가지 같긴 해.
일반 고추보다
부드러워.
부드러워. 맞아, 여기가. 연해.
콜라 시원해졌나?
내가 나가기 전에 넣었으니까 시원해, 음, 시원해졌을 것 같은데?
힘들지 않았을까?
냉장고 시원찮아서.
요리하는 것도 너무 협소해.
<laughs> 여기 와서 해야 되고, 테이블에서.
두 가지 이상 음식을 못 하겠어.
가스레인지가 없다는 거에 충격이었어. 난 처음에 왔을 때. 아, 가스레인지가 있는 줄 알았어.
나도 그래. 나는 이미 알고 왔지만 그래도 와서 충격이었어.
어. 너무 맛있게 먹었다.
그래도 맛있다.
응. 너무 맛있게 먹었다.
모자라지 밥.
응?
밥 좀 모자라지? 하고 있어.
아까 핫도그 먹어서.
응. 괜찮아?
음.
음.
아까 너무 속쓰려서 핫도그 먹었어.
아주 맛있게 드시던데 혼자? 그쵸?
응.
응.
이건 뭐야?
너덜너덜 아니야, 이거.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
그치?
진짜로.
삼 일 뒤면 가네?
응.
진짜 엊그제 온 것 같거든?
어, 얼마 안 된 것 같아, 나도.
응.
한 이틀밖에 안 된 것 같아. 근데 벌써 사 일이 지났어.
근데 정말 매일매일 뭘 해. 나가서 바닷가 가고 오름 가고.
언니, 어,
바닷가만 세 번 갔어.
안 간 적 있었어? 안 나간 적 있었어?
하루, 하루 정도.
숙소에서?
하루 안 나갔었지, 우리.
음.
없어.
하루만 안 나갔어. 하루 안 나간 적 있어.
그래?
응.
아니야. 우리?
응. 우리끼리 있을 때, 이주랑.
응.
응. 여기 그냥 산책하고,
응.
응. 동네 둘러보고, 그냥 안 나갔어.
이거 너무 맛있게 먹었다.
어때? 그 위에서 먹었던 제육볶음 맛이 다르지?
위에서? 누가 해준 거?
내가, 내가 해준 거. 응. 너덜너덜해져.
많이 달라.
어?
많이 달라.
많이 달라?
응.
먹을 거야?
응, 먹어.
너무 맛있다. 매워. 오, 잘 먹었다.
라면도 다 먹었어.
응, 그니까. 맛있다.
응. 별로 안 시원하다.
어. 아, 바다가 보이니까 너무 좋다. 왜 그래서 바다 보이는 집에 사는 사람 사람들이 왜 거기에 사는지 알 것 같아.
우리 집도 바다가 보이는데 정말 이거 정말 차원이 달라.
아, 아예 달라.
응, 그치?
그, 그 바다는 바다도 아니야, 그거는.
<laughs> 오빠가 그랬어. 오자마자 우리 집 바다는 바다도 아니라고.
어, 진짜로. 이렇게 돼야지 이, 이, 이,
이게 진정한 바다뷰지.
어, 끝이 안 보이잖아.
아, 너무 이뻐. 아, 배불러. 하나 남은.
제주도 진짜 와야겠다. 안 되겠다.
그래서?
응. 아.
얼른 가. 육지로 떠나버려. <laughs> 육지로, 육지로 떠나버려.
잘 가. <laughs>
아, 아 비행기 타기 싫은데. 아우.
어, 챙겼어. 가.
잘 가. 엄마, 근데 저거 가방 내 거 아니야? 저 이모부 어디 간대?
아니야.
아니, 근데 내 가방이잖아. 베스키아 스크림.